안 하고도 이쁘던데. <laughs> 화장 안 하고도 이쁘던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김분칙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칠십이에요.
어, 근데 너무 젊어 보이신다.
아닌데요.
<laughs>
<laughs>
네, 김분식 도우님, 음, 처음에 센터 오셨을 때 일 년 반 전에 대상포진 걸리셔서 기력이 완전히 쇠진하셔가지고 통증도 많으셔가지고 센터 이렇게 찾아오셨잖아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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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처음에는 수련하실 때 많이 힘들어 하셨는데 토요일, 일요일 이틀간의 수련, 자아발견 심성수련 받으셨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금방 영자도움 인터뷰 했는데 우리 분칙도우님도 받으셨던 소감 한 말씀 아까 적어 오신 거 읽으셔도 돼요.
음. 아, 그렇게 할게요. 어, 그렇게 할게요.
<laughs> 이렇게 적어 오셨어.
내가 정리했다, 아침에. 뭐라고만 해야 돼.
어.
근데 심성수련을 하고 나가지고, 어, 잘못은 상대방 있는, 어, 어, 어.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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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이? 음, 아, 말씀하셔도 돼요.
잘못이, 어, 잘못이 상대방 문제가 아니고, 어, 나의 고정관념, 고지, 자신, 자존심 때문이라는 걸 깨닫고, 앞으로는 고정관념을 내려놓고 나 자신부터 바꿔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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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엄청난 큰 깨달음을 얻고 오셨는데요.
어, 진짜 내가 밤에도 잠들기 전까지 깨우쳤어, 뉘우쳤어.
음. 어, 진짜.
어, 바람기자 이걸 초심을 잊지 말고 아, 매일매일 내가 어, 반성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했어요.
음. 어, 진짜.
<laughs> 그래야 이 실천이 조금이라도 어, 옮겨갈 것 같아.
음, 음, 음,
그래서 그리고 그거는 그렇고 또 사랑한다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도 진짜 가슴 깊이 깨달았어요.
음. 지금도 눈에 촉촉해지시네요?
어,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모르고 모르고 진짜 내, 내 이익만 생각하고 이래 사는 것 같아.
<laughs> 음,
그런데 일단 내 자신이 첫째고, 첫째 내 자신을 사랑해야겠고, 그 다음에 주위, 그 다음에 모든 음, 주위의 모든 사람에게 진실된 마음으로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을 해야 되겠다.
맞아요. 음, 음,
사랑하는 마음을 다, 다짐해야 되겠다.
음, 음.
이런 내 자신과의 약속을 했어요.
어, 진짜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런 생각. 예, 그게 진짜 중요하구나.
음,
그렇게 남의 잘못된 점만 보지 말고, 참, 잘못돼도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좋은 점을 생각해서 사랑한다는 마음을 먼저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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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특별한 경험을 하셨네요.
네. 그러면서 집에 가서도 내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 혼자도 눈시울이 붉혀지더라고요.
내가, 내가 물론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로 형제들 문제 이런 문제 때문에 막 속에 이렇게 아니라면서도 속이 안 흩어진, 안 내지는 거야.
잊어버리지 않도록. 그렇죠.
안 잊어버리지고 머릿속에.
음, 음. 고민되죠.
되도록이면 생각 안 하고 좋은 쪽으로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음. 참, 시간으로 보면은 사실은 또 그렇게 길지 않은 시간이에요. 그죠?
네, 그렇지.
세상, 그렇게, 어떻게 보면, 그런데 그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이 살아왔던 칠십 평생, 육십 평생의 어떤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신 거잖아요.
네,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어떤 마음으로 음. 살아가야 되나라는 것도 한번 되짚어 볼 수 있었던 거다. 그죠?
맞아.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안에, 가슴 안에 나의 진정한 혼이 있다라는 그 느낌.
네, 맞아.
아까 분지도원이 첫 번째 말하는 게 일단 나를 사랑해야 된다라는 걸 깨달으셨다고 말씀 주셨네요.
네, 네, 네.
예, 너무 하여튼 이틀간 저도 함께 진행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받는 모습을 봤, 봤잖아요.
아, 네, 네. 네.
너무 훌륭하게 잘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지도자님들 진짜 고생 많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할 때 진정으로 우리가 거기서 막 업이 돼가지고 기분이 <laughs> 진짜 진짜 그래서 힘이 더 불끈불끈 나는 것 같아. 진짜야. 진짜.
그죠?
어, 어, 어.
저희, 저희는 진짜, 어, 어,
다 한 가족이고 한 그거 같아 막. 어, 너무 감, 감동했어요. 진짜. 감동도 받았어요.
네. 그 많은 분들한테 이 느낌을 많이 전해주셔요.
네. 네.
네.
<laughs> 네, 화이팅!
화이팅! 네.
<laughs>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때까지 지금 아직 심성수련을 안 갖는 사람들은 하루라도 빨리 가면은 좋겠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알았어.